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권불 십 년 화무 십일홍이란 말이 있습니다. 권력이 아무리 막강해도 십 년을 가지 못하고 꽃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십일 일 가지 못한다는 말이죠. 이 말은 권력도 아름다움도 사람이 자랑하는 그 무엇도 영원하지 못함을 알려주는 말입니다. 작년 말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서울의 밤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영화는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에 일어났던 군사 쿠데타를 배경으로 한 영화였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궁정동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 그 사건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합동수사본부장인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법에 따라서 대통령의 재가도 받지 않고 당시 계엄사령관인 정승화 대장을 연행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사건을 극화한 영화였습니다. 당시 전두환 편에선 하나회 출신 군인들은 마침내 쿠데타에 성공하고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사진이 오래 인구에 회자되기도 했죠. 그러나 그렇게 위세가 등등하던 전두환 씨는 결국 그 권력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난 후 오공 청문회를 통해서 난도질 당하더니 그의 오랜 친구 노태우 대통령에게 배신당하고 백담사에 유배된 채 오랜 시간을 보내다가 결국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법의 심판을 받아 사형언도를 받았습니다. 특사로 풀려나긴 했지만 그의 구차한 삶을 보면서 새삼 권불 십 년이란 말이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바벨론 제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천하의 이름을 떨치고 그 교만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할 만큼 하늘을 찌르기도 했습니다. 그나마 그가 미쳤다가 제정신이 돌아온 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겸손해졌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인 벨사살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를 통해 겸손을 배웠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를 못했죠. 어느 날 그는 귀족 천명을 불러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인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거기에 술을 담아 마시면서 그들이 만든 신들을 찬양했죠. 그 순간 사람의 손가락 같은 것이 나와서 왕궁의 벽에 글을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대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너무나 놀란 그는 신하들에게 글을 해석하라고 했지만 아무도 글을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자, 이때 누가 이 글을 해석했을까요? 우리의 주인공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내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을 저울에 따라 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아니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다니엘이 말한 그의 해석은 벨사살과 바벨론의 멸망이었습니다. 결국 다니엘의 해석대로 그날 밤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이 바벨론을 공격해서 왕인 벨사살은 죽음을 당하고 바벨론은 역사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은 바벨론을 정복한 메대의 왕 다리오에게 발탁되어 계속 나라를 치리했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거만함은 넘어짐의 업잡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 새해 삼 일째입니다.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다시 겸손의 옷을 입읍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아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죠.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을 꿇고 은혜를 구하여 주님 베푸시는 은혜로 사는 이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셨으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